부자들은 쉬면서도 돈 나옵니다. 물론 우리도 그럴 수는 있긴 한데, 쟤는 변비에 시달리고 있어 새벽에. 나 여기 옆에서 자야겠다. <laughs> 썸머랑 자야지. 데이트 상대는 아닌 것 같아. 나 졸리니까 일단 못 봤어. 뭐야? 뭐지? 왜 깨놨지? 딴 방 가는데? 아니, 내쫓았어. 아, 이게 방이 다 정해져 있나 보다. 여기가 썸머네 방이고 저쪽이 리버티리네 방이네. 방 바꿔졌다. 예. 이런 제기랄. 일단은 뭐 하루가 지났으니까 저장. 좋았어. 리버티 리는 얘가 한국인인가봐. 자신만만한 특성. 아, 그래? 뭐 어쩌라는 거지? 좋습니다. 1시간 뒤에 출근해야 된다. 왜 이렇게 일찍 나가나 자꾸? 바로 일 나가야 돼? 음식도 못 먹고? 헐. 출근 시간 좀 늦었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미친. 야, 이거 일 노예다 진짜. 예. 아, 이건 진짜 노예다 노예. <laughs> 일하는 기계요. 얘는 여기서 요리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야, 숯불 개쩔죠? 아, 숯불구이 해먹고 싶네. 맛있는데. 뭔가 숯불보다 약간 있잖아, 숯 말고 실제 나무 갖다가 구우면은 맛있겠지? 네. 네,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만든 거야? 네, 직화구이 같은 거. <laughs> 소세지 아니라 손가락. <laughs> 아, 좋습니다. 아니, 일 가는 동안 다른 것도 해볼까? 가방에, 잠깐만. 아니, 가방을 열 수가 없구나. 아니, 아침 식사하고 있네요. 네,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 우리 씨앗을 얘도 구매를 해서 얘는 꽃을 한번 키워보자. 아, 야채. 약간 좀 아이템 쓸만한 걸로. 씨앗이 왜 이렇게 비싸? 뭐 35 시몰리언씩이나 해.
아, 이거야? 이게 패키지야? 뭐야. 트래비스는 소프트웨어를 실행하다 치명적인 버그를 발견했습니다. 보고하지. 이걸 왜 떠넘겨? 씨앗 개봉. 스타 탄생이래. 나 개 잘했나봐. 축하드립니다. 아, 뽀노님도 계셨네. 반갑습니다. 아, 이거야? 이거 야채들이야? 야채. 왜, 그러면 뭐부터 심어볼까요? 당근 먹기래. 심기. 아니, 심으라고. 아, 이렇게 심는 거구나. 이건 먹어. 시금치 먹으면 뽀빠이가 될 수 있어. 어디 갔죠? 출근했어, 미친? 아, 마무리 했어야지. 아, 좋아. 제일 늦게 일어난 이 친구가 해야겠어? 음식 먹을 시간 없어요. 심어, 빨리. 아, 이게 한 번에 이렇게 관리가 가능하구나. 야, 남기고 왔네. 좋습니다. 원예 상자에서 이렇게 키우는 게 좋구나. 심습니다. 아, 어디가? 화장실 급해서 못한다고? 저기 원예는 장난 아니야. 잘 되는데? 자, 이거 마무리해야지. 아니, 아니, 아니. 심기. 일은 안 가도 돼? 쉬는 날이구나. 좋았어. 바로 이 맛입니다.
Ifitau?
심으라고!
Squire.
왜 못한다는 거지? 아, 두 개씩밖에 안 되는 거야, 설마? 이렇게, 저기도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아, 안 되는구나. 아니, 말을 해. 그럼 왜 이렇게 놀 수 있게 만들어진 거야?
Ifitau? Huh.
아, 저것도 심어주세요. 아, 당근은 이거 좀 크게 자라나 보다. 그딴 게 어딨어, 미친. 심기. 아니, 미친, 당근 왜? 야, 먹어. 주워 먹어, 그냥. 더럽게 만들기 힘드네. 물 주기 시작.
Abisa. Ooh.
예, 버섯, 양송이 버섯인 것 같았어요. 이걸 일로 옮길 수 있겠지, 그럼 다시? 어? 아, 이게 안 되나 보다, 이게.
따로 키워야겠어요. 좋습니다. 자, 접시 청소합시다. 이거 다시 마저 먹어야죠. 핫도그 맞게. <laughs> 뭐가 좋다고 웃는 거야? 양이 되게 많다. 아, 얘는 청결 있나봐요. 거울거리가 왜 이래? 어디 갔니? 설거지 안 하고? 화장실? 아니, 야, 무슨 세면대에서. 헐.
Oh. <laughs>
뭐가 있을까요? 누군가에게 전화하기. 근데 친구가 많네. 야, 죽은 사람도 있어. 죽은 사람한테 전화 안 되는구나. 아, 얘는 사교성이 굉장히 좋네요. 네. 일단은 일 나간 친구들에게는 안 되고. 얘는 누구? 스칼렛이 누구야? 잡담씨앗.
Wixinia. Uchino. Chef. Ibiha Shanice.
트래비스 재미있게 해주기?
Lima. Glean Jalino.
아야야야.
Yakulau Dumba.
트래비스는 좋아하는 거 아니야?
Rugi Payun.
어? 이거 남몰래 좋아한다고 문자 보내기.
Nistini Flina.
예. 오, 좋아한다. 새로운 상대 만나기? 새로운 상대? 좋아. 쉬는 날이니까 이게 그냥 로테이션 돌아가면서 캐릭터 키우는 거 좋을 것 같아요. 1일씩 넘어가면서 할까요? 1일씩? 예. 하루는 얘, 하루는 얘, 뭐 이렇게. 좋습니다. 자, 쉬는 날이니까 이동합시다. 이동하게. 이 심은 잘 크겠다. 그래, 우리 그러면 그 숨겨진 땅이 있는 그 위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데저트 볼륨에 가서 그 일단 위치부터 알아둔 다음에 키워보자. 손재주? 손재주 어떻게 하지? 아! 자, 뭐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맵도 되게 커요. 여기 보시면 여기 동굴 하나 있을 거예요. 여기 부수고 열기. 손재주 기술 레벨 10 돼야 되는데, 와, 이게 좀 궁금해. 되게 궁금해. 여긴 뭐야? 아, 여기 낚시할 수 있어 여기서? 와, 저 사이에서 물 나오는 거야? 저 가보고 싶다. 못 가. 네, 하늘님 반갑습니다. 크리스마스죠? 아, 이 공중 화장실이었네요. 난 또 여기로 쭉 내려갈 순 없고, 여기 사막인가 보다. 와, 저기도 집도 있네. 이동돼? 저기 가? 가죠? 아, 안 되는구나. 되는 줄 알고.
왜 이렇게 우리는 항상 다 이게 솔로 솔로 얘기밖에 안 나올까? 누구라도 한 명이라도 좀 남친 여친이랑 놀러가요 라는 얘기 좀 해봐. <laughs> 왜 하나같이 다 막 저 혼자 보내요, 아프리카 봐요 막 이러고 <laughs> 안타깝잖아 너무. 아, 없어요? <laughs> 급진지. 손재주를 향상시키라. 책장에 책들. 여기 있는 책들 가져갈 수 있나? 열기. 아, 못 가져가? 못 가져가네. 책 정리하기? 어이구 어이구. 어제 고백받았다고요? 어제 꿈에서 그랬구나. 고백. <laughs> 그게 어떻게 됐는데요? 그래서 누군가 잡담하기. 이 사람과 친해져야겠어. 아, 노래소리 졸라 크네. 아, 이거 조정이 안 돼?
Dag Dag.
잡담하기.
Hola Shaka Deeb.
흑형 만났습니다. 새로운 누군가와 친해지게 됐는데 흑형을 만나게 됐어요.
Nabakuzip? Gorba.
기분 좋은 하루 만들어주기가 어떻게 만들어준다는 거지? 칭찬.
Toba Harvin. Abi Arvini. Sharp Kumiao.
외향적인 특성. 사교활동에 좋습니다.
Ethele. Lindsay Nurska.
아, 얘가 사교성이 되게 좋나 보여요.
Wabarani Lindsay.
그죠?
Bayumi.
특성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Seen. Nistivi Flina.
아, 사교적인, 활동적, 외향적인, 유쾌함.
Shamagra. Sublur Baroda. Ruhana.
내 몸이 왜 이래 근데?
K West.
어이, 뭐야?
Chabe Sturka.
야, <laughs> 몸이 썩었는데?
Stoon.
야, 이거 씻는 데 없냐? 남자니 얘? 여자니? 야, 씨, 남자인 줄 알았어. 안 됐어. 일단 임시적으로 좀 씻어야겠다. 야, 개 더럽다 지금. 장난 아니다. 저 남자는 뭐가 좋다고 나랑 얘기하고 있는 거지? 자신만만. 표정 봐봐요. 얄밉지 않아요? 거울 보며 감탄하기. 야, 씨, 너는 역시 최고인 것 같아.
Iran.
아하. 이거 뭐야?
Zigzag. Oh.
아니, 또 오래 걸리는구나. 아니, 도대체 여자 캐가 다른 사람한테 왜 근육을 과시해야 되냐고.
이 친구 좀 재밌어 보일 것 같네요. 누군가요? 헐? 이거 되는 밸런스입니까 이거? 이거 야, 개 쌩까냐? <laughs> 이런 비율 맞지 않은 몸매 같으니.
Maline. Ah.
반갑습니다.
Bulin. Fina. Binkoya.
자, 근육 과시하게 나왔네요.
Rabaza. Shibaga Lamina Go Bifala Lin Shalbo.
어떻게 근육을 과시하지?
Paniba Patona. No me. Something. Uba Bina Muna.
근육을 과시했다고? 아, 벌써 했어?
Dorga? Green.
조깅하기. 운동. 조깅을 어떻게 하는 거지? 엥? 조깅하려면 뛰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로 가기 이렇게 하면 되나? 이게 설마 조깅이라고는 할 순 없겠지? 아, 클릭하고. 아, 이렇게 클릭하고. 조깅하기가 따로 있군요. 어디로 조깅해 가는데 그래서? 하는 거야 지금? 아, 지금 한 거야? 엥? 아, 옷 입었다. 야, <laughs> 옷 예쁘게 입었어. 좋았어. 뛰어, 뛰어. 하나, 둘, 셋, 넷.
Cebu.
야, 옷 개 더러워졌다. 미쳤다 이거 지금.
Oh.
<laughs> 좋습니다.
Oh, Lemita. Oh.
대담한 멘트 작살 내기? 일단 집으로 돌아갈게요. 돌아갑시다. 어디 나오면은 저거 사용할 수가 없나?